어, 대부분 책에서는 T로 치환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A가 좀 편해서 A로 치환할게요.
A랑 하지, 보통 A랑 하지 않아요?
어, 어떤 책은 다 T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십육은 영이라고 해서 A제곱 플러스 A가 되고요. 그쵸? 마이너스 오십육, 팔십칠 오십육인가요? 자, 여기가 플러스, 여기가 마이너스 A, A가 되겠죠?
네.
그래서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야 돼? A 플러스 팔과요. A 플러스 팔과 어, A 마이너스 칠 이렇게 얘가 영이 되는 거니까, 그쵸? 자, A가 누굽니까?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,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, 여기도 x제곱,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.
X 마이너스.
네.
자, 그러면 얘가 영이 되는 방정식의 해와 얘가 영이 되는 방정식의 해 끝까지 구하셔야 돼요.
네.
자, 인수분해하면 여기서 끝났겠지만 인수분해가 아닙니다. 그쵸? 자, 방정식의 해 짝수 공식 쓸 수 있어요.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거 쓸 수 있어요?
저거는 그냥 되지 않아요?
어, 인수분해 돼요?
사, 이 마이너스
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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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이 이렇게 이렇게 그, 되네요. 이거는 그쵸? 그래서 어, 고맙습니다. <laughs> 자, 인수분해 되는 건 인수분해가 빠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얘에서 근이 몇가 나와? x는 사와 이라는 근이 나오고 얘가 이제 인수분해가 안 되죠. 그쵸? 되나? 될 수도 있나?
되네요. 일, 칠.
칠이 마이너스 플러스 어, 무식하게 하면 안 되겠군요. <laughs> 자, 해가 나왔네요. 그쵸?
네.
예, 여기 칠과 마이너스 일이라는 해가 나오네요. 그쵸?
네.
정신이 몽롱하나? 자, 이와 같은 것도 그 다 전개해서 다 전개하면 몇 차가 나올 것 같아요?
사, 칠.
사 차.
사 차. 조립제법 쓰면 된, 되네요. 되기는.
네.
네, 조립제법 쓰면 되긴 되는데 잘 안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가 인수분해를 어떻게 하냐면 어, 엮어줘서 치환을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엮어주라고 했었죠. 그쵸? 그래서 어떻게 엮어줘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어, 제곱 이 차항과 일 차항이 같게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만들 수가 없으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상수항이 같게끔 엮어줘야 돼요.
네.
이렇게 어떻게 엮, 어, 엮어주든 아시겠어요?
네.
어, 이렇게 엮어주든 이렇게 엮어주든 치환할 걸 만들어줘야 된다는 소리입니다. 그러면 누구랑 누구랑 엮어야 같아질까요? 어, 이렇게?
일 마이너스 이, 삼 마이너스.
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나오네요. 그쵸?
네.
전개하면 어떻게 돼요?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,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구는 영이 되고요. 얘를 치환할게요. a 마이너스 이, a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구는 영, a제곱 마이너스 십사 에이 어, 마이너스가 아니고 이십사 플러스 구, 삼십삼.
삼.
그러면 A, A, 십일, 삼, 마이너 이렇게 되나요?
십일 삼 마이너스
네, 그래서 A 마이너스 십일, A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일이 되는 거고요. 그쵸? 이게 A니까 어, x의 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은 영.
안 되네요.
아, 이건 근의 공식 써야겠네요. 그쵸?
네.
얘가 영인 거. 자, x는 어, 이것도 x는 여러분이 지금.
이분의